삼성전자가 자체 에이아이 연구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년 전 거대 언어 모델 가우스에 이어 지난해 말 참조 이미지 기반 이미지 생성 모델을 직접 개발했습니다. 삼성전자 선행연구 조직인 삼성리서치는 기존 이미지 생성 모델의 근본적 한계를 짚었는데요. 전통적인 이미지 생성 모델은 자연어 입력만으로는 원하는 이미지를 정확히 만들기 어렵고 학습하지 않은 지식에 기반한 이미지를 아예 구현할 수 없다는 점이었죠. 그래서 자연어와 함께 참조 이미지를 입력하는 새로운 이미지 생성 모델을 설계했습니다. 참조 이미지의 시각 정보를 직접 입력해 주요 특성을 왜곡하지 않으면서 프롬프트에 따라 객체를 자유롭게 변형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삼성전자에 따르면 이 모델은 사내 업무용 에이아이 플랫폼을 공개한 이후 월간 사용량이 백오십삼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삼성리서치 브이엘엠 파트 연구진은 고성능 오픈소스 이미지 생성 모델은 대체로 추가 학습을 막는 LAD 기법이 적용돼 있어 파운데이션 모델 확보 과정이 가장 큰 도전이었다고 말했는데요. 결국 특수 dataset을 구축해 학습 능력을 복원하고 삼성 요구에 맞게 최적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와 함께 삼성전자는 자체 엘엘엠 가우스를 기반으로 가우스 이 점 삼, 가우스 이 점 삼 싱크, 가우스 오플래시 등 맞춤형 agentic 에이아이 제작 도구 에이전트 빌더도 개발했습니다. 이미지 생성부터 사내 전용 에이전트까지 삼성전자의 에이아이 내재화는 멈추지 않습니다.